자, 시작할게요. 자, 저는 여기 사이트 1부터 6을 리눅스 서버로 다 돌릴 거예요. 리눅스 서버 돌릴 거고, 네, IP가 192.168.100에 100에 2로 192.168.100에 215. 이거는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자, <clears throat> site1.com 이거는 일단 나중에 놓고 여기다가 2로죠. 그 다음에 요거 있죠, 이거. 요거를 이렇게 적어볼게요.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그쵸? 이런 식으로. IP는 보낼 겁니다. IP는 보낼 거고요. 이렇게 가지고 와서 아까 호스트 파일 있죠. 여기다가 이렇게 넣을게요. 그 다음에 저장하고 나가겠습니다. 끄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리눅스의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예. <coughs> 이거를 <coughs> 8번. 이거 만약에 쳤는데 명령어를 찾을 수 없다라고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거 이런 상황이 온다 라고 하면은 <coughs> 일단 하나하나 여기다가 쓰면서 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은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은 설치를 해야겠죠. 또 dnf install 그 다음에 net trace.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거 있죠? 아까 했던 거. 이걸로 해보면은 이렇게 쓰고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81도 쓰고 있고 82도 쓰고 있고 83도 마찬가지겠죠? 근데 docker ps 하면은 그치. 그 다음에 Nginx를 끌 겁니다. Nginx 끄는 거 어때요? systemctl stop nginx, 그죠? 그 다음에 status 꺼져 있고요. dead 상태. 그 다음에 이제는 요거는 우리가 이제 DNF로 설치한 Nginx는 당분간 뭐 쓸 일이 없기 때문에 disable 시킬게요. Disable. Disable 됐겠죠? 그 다음에 docker rm, 아까 어딨냐? 못해야겠다. 이거 모든 컨테이너 삭제. Docker ps 하면은 전부 다 삭제됐죠? 전부 다 삭제가 됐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docker run, 그 다음에 name nginx 1에 restart always, 그리고 그 다음에 자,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자, 여기에 nginx 1, 그죠? 이거 뭐냐면은 원래는 이제 컨테이너마다 이름이 자동으로 들어가는데 제가 이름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restart always는 컴퓨터가 껐다 켜져도 자동으로 살아납니다. 자, 그 다음에 docker ps 해보면은 그쵸? 이렇게 나오죠, 이름에. 자, 아무튼 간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제가 어떻게 할까요? Reboot now 하겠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컴퓨터가 재시작이 되겠죠? 자, 이거 재시작되는 거 보고 여기서 restart session만 누르시면 돼요. 근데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restart session 코리아 1, 2, 3, 1 해서 접속을 해주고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서 <clears throat> 자, HTTP 여기다가 site1.com 하면은 들어가줘야 되는데 안 들어가지네. 잠깐만. Docker PS. 다시 해볼게요. 잠깐만요. 이거 돼야 되는데. <clears throat> 어? 뭐야? 왜 반영이 안 됐어, 이거? 반영이 안 됐었네. 다시 한번 켜볼게요. 눌러서 어? 어?
여기 관리자가 실행. 뭐야. 잠깐만요. 이게 돼야지 할 수가 있어요. 여기 모든 192.168.192. 저장. 자, 저장했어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눌러보면 아마 됐죠. 자, 여기서 이제 아마 사이트 원하면 들어가지죠. 자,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재부팅 한번 해볼게요. 왜냐면은 우리가 컴퓨터 꺼졌다 켜져도 자동으로 이제 그게 돼야 되잖아요. reboot now에서 일단 꺼볼게요. 이거는 뭐 나가고, 그 다음에 요거까지 나오는 것까지 보고 한번 과정에 대한 설명을 한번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됐다. 그러면은 일단 여기까지 켰단 말이야. 그리고 일단 restart까지만 눌러놓을게요. 그 다음에 이거 하나 가져와서 site 1.com 하면은 잘 들어가였죠, 그치 지금? 그쵸? site 1.com 하면 잘 들어갔단 말이야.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런 명령어가 있어요. 하, 자, 이건 좀 이따 더 자세하게 적어 놓을게요. 지금 우리가 이거 이렇게 가지고 와서 복사, 이거 했고요. 그 다음에 docker stop 하고요. 만약에 nginx 1이라고 하면요. 뭐 당연히 얘를 죽이는 거겠죠. 그죠? 근데 얘는 죽이는 건 아니고요. 잠깐 정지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잠깐 정지하겠다라는 뜻인데 제가 이거를 하고 확인하면은 자동으로 실행돼 있죠. 이거를 이렇게 stop을 시켜볼게요. 안 나오죠? 그 다음에 당연히 여기 site 1도 안 들어가진다. 그죠? 다시 살리려면은 얘를 그냥 스타트 해주면 되고, 그러면은 이렇게 된다. 자, 그래서 우리가 결국에 마지막에 이렇게 왔는데요. <clears throat> 자, 크롬에서 http에 site1.com 여기까지 왔죠? 자, 우리가 윈도우에서 호스트 파일, 그쵸? 여기서 이제 혹시 site1.com의 IP를 아냐고 물어본 거죠. 근데 호스트 파일에 우리가 어떻게 등록을 했어요? 이렇게 등록을 해놨잖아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얘는 이제 사람마다 다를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걸로 HTTP 요청을 보내요. 얘는 Docker CentOS의 IP 때문에 CentOS 9의 80 포트랑 연결이 됩니다. 근데 80 포트는 어떻게 연결이 됩니다, 지금? <clears throat> Nginx 1은 누구랑 연결? 80 포트 연결되어 있는 Nginx daemon 프로세스, daemon이라는 거는 프로세스, 실행 중인 프로그램한테 요청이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Nginx가 응답을 생성을 해서 브라우저에게 전달. 뭐 반대로 응답자를 찾는 과정도 비슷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접속을 현재 한 상태다. 그래서 아마 이것도 될 건데, 이거 되겠죠? 이거는 안 되겠. 됐네. 3. 3 됐고, 그죠? 안 되지 않죠? 아무튼 이렇게 한 건데, 요 과정을 한번 제가 정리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이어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거 Docker host CentOS 9입니다. 요 네모칸은 그 다음에 그 안에 하나, 둘, 셋. 그 안에 Docker 컨테이너가 이렇게 있는데 전부 다 리눅스입니다. 컨테이너를 stop을 하거나 하면 아니면은 이 Docker host 자체가 리부팅 된다 그러면은 컨테이너가 꺼졌다가 켜지겠죠, 그죠? 그러면은 껐다 켜졌을 때 그 전에 있던 파일들이 유지가 될까요?
<coughs> 자, 결론적으로 말하면 다 유지가 돼요. 자, docker nginx 1 대시. 저는 이제 nginx underbar 1 안에 들어와 있고요. 자, ls 하면은 요 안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제가 에코 하고요. hi a 이렇게 만들게요. 그러면은 자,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자, 그다음 exit, 그 다음에 update db를 하는데 만약에 명령어가 없다 그러면은 dnf install mlocate 하면은 설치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locate라는 명령어를 쓸 수가 있어요. 자, locate update db. 자, locate a a a a 되나? 이렇게 하면은 어딘가에 실제로 이 AAA라는 파일은 어딘가에 저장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reboot now 하면은 당연히 Rebooting 되면서 꺼지겠죠. Docker도 꺼지겠죠. 그쵸? 그 다음에 cmd, 윈도우스는 cmd 여기서도 들어갈 수가 있죠. SSH root의 IP 주소가 192.16 168.100에 2로인가? 아마 그럴 건데, 그럼 코리아 1, 2, 3 1 하면은 잘 나오죠, 그렇죠? 그 다음에 docker exec 잠시만요. nginx의 대시 들어왔죠. 그 다음에 여기서 ls 하면은 여기 잘 있죠. AA, 그죠? 여기 보이시죠? 됐어요. 이거를 설명하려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Docker 내부에서 저장한 파일은 영속하다 라는 뜻입니다. <coughs> 자, 어떻게 한 거냐면은 과정 이거 있으니까 지우고 한번 자, Docker 컨테이너 그냥 좀 부제목 같은 느낌으로 써보면은 컨테이너 내부에서 저장한 파일은 영속합니다. 이렇게 적을게요. 그 다음에 이제 명령어 Docker exec, 그 다음에 it nginx 1에 대시 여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안에서 <clears throat> echo hi 이렇게 하면은 이제 Docker 컨테이너 내부에서 뭐 한 거예요? 여기로 들어갔다라고 했잖아요, 제가. 그쵸? 여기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요 컨테이너 내부에서 뭐 한 거예요? 지금 AAAA 파일 생성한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exit로 나간 거예요. 그렇죠? 빠져나온 거예요. 여기 들어갔던 거를 빠져나와서 그 다음에 update db. 근데 만약에 update db 했는데 명령어를 쳤는데 <clears throat> 명령어가 없다면 뭐예요? Dnf install mlocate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update db. 그 다음에 이제 locate AAA. 아, 이것도 확인했었어야 되네. 일부러 확인 안 했네. Restart 코리아 1, 2, 3. 그 다음에 locate AAA. 그러면은 <coughs> 이거 한번 해볼까? 잠깐만, cat. Hi 들어있죠? 그렇죠? Hi 들어있죠, 그죠? 그래서 locate AA 하고 cat으로 파일 내용 출력해서 hi가 나오는지 확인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reboot now. 그러면은 이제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거 리부팅을 왜 하냐면은 재부팅을 해도 파일이 유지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수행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Docker host, 자, CentOS가 재부팅이 될 때까지 기다림. 자, 그 다음에 cmd에서 SSH의 root에 이건 여기는 여러분 IP. 자, root 계정으로 여러분 IP 나는 PC에 SSH 접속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되고, 자, locate 똑같이 locate AAA 하시고요. Cat으로 파일 내용 출력해서 hi가 나온지 확인. 자, 이 내용으로 재부팅 되어도 파일이 유지된다는 것을 확인한 거죠. 아. 자, 이 내용 그대로 복사해가지고 제가 올려놓을게요. 이렇게. 자, 됐다. 바꿔놨어요. 이건 한번 보세요. 수업 페이지에 올려놨어요. 자, 해보시면 돼요.